저희 아버님 장례식을 한국에서 드리면서 미국 장례 문화와 한국 장례 문화가 많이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유가족들은 빈소에서 이렇게 잠을 자는데 보스턴에서 온 제 남동생과 제가 아버님을 그 빈소에서 함께 둘이 잠을 자면서 여러 가지 많은 대화들을 하게 됐어요. 제 동생이 묻기를, 형, 요즘 갱년기라, 형이나 나나 다 갱년기라 여성 호르몬이 많아서 드라마만 봐도 눈물이 나는데 왜 아버지의 죽음 앞에 아들들이 눈물을 흘리지 않느냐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저도 그것을 가지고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저희 아버님께서 뉴욕에서 목회를 하시다가 1979년 부모님은 한국으로 나가시고, 그리고 저희 3남매는 미국에 남게 됐습니다. 지난 43년을 저희들은 이산가족으로 살게 돼서 멀리 떨어져 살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봤고요. 저희 아버님이 92년을 장수하셨죠. 그래서 눈물이 없는 것은 아닐까. 또 저희 아버님이 쓰러지시고 40일 동안 병원에 계시면서 우리 가족들을 마음을 준비시켜 주셔서 그런 거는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20여 년 전에 저희 아버님께서 위암으로 위 전체를 절개하는 그런 수술을 하신 이후에도 6개월 사신다고 하셨던 그분이 20여 년을 사시면서 매일 아침 예배를 드리면서 감사의 삶을 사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슬픔의 눈물은 아니지만 문득문득 아버지의 빈 자리를 느낄 때 보고픔의 눈물을 흘릴까 합니다. 그러면서 제 동생에게 제가 베트남에 단기 선교 갔다가 만난 낭녀라고 하는 수녀님이 계신데, 이 수녀님은 베트남 전쟁 때 고엽제로 인해서 장애자들이 된 그분들을 돌보는 그런 장애자의 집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그분이 저와 헤어지면서 이렇게 인사말을 하셨습니다. Pastor, I hope to see you again. 목사님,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If not, I'll see you in heaven. 그러나 만약 그렇지 못하다 그러면 천국에서 만납시다.
성도 여러분, 천국에 대한 확신이 여러분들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지옥이 있음도 알고 계십니까? 영국의 수상 처칠 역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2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나라의 도덕이 너무나 문란해진 것을 보고는 정치가로서 자신의 한계를 느꼈답니다. 그래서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영 제국이 이렇게 도덕적으로 문란해진 것은 이 나라에서 더 이상 천국과 지옥이 선포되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천국과 지옥에 대한 메시지가 한 나라를 도덕적 문란에서 건질 수 있다는 생각이 참 중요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음에는 구원에 관한 메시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심판에 관한 메시지도 함께 포함되고 있습니다. 구원받고 축복받는 것도 복음이지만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도 복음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것을 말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떠나면 멸망당하는 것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핵심이 바로 구원과 심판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것을 전하기 위해 성경이 기록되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이 어두울수록, 그리고 우리의 삶이 힘들고 지칠수록 다른 것이 아니라 분명한 구원과 심판의 메시지를 붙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제일 먼저 소돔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천사들을 소돔성에 보내서 그 성의 죄악이 어느 정도인가 알아보게 하셨습니다. 소돔성에 천사들이 들어갔을 때 롯이 자기 집의 천사들을 맞아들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 그 성에 사는 사람들이 롯의 집을 에워싸고 롯의 집에 들어온 그 천사들을 내놓으라고 요구하기를 시작했어요. 그들은 우리가 상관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서 상관하겠다고 하는 이 말은 성적으로 관계를 갖겠다는 말입니다. 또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소돔성의 죄는 한 개인의 죄가 아니라 아예 집단적이고 총체적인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 지역의 관습은 자기 집에 온 손님은 무슨 일이 있어도 보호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롯은 그 관례대로 차라리 내 두 딸을 줄 테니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리지 말라고 소돔 사람들에게 제안을 합니다. 그러나 소돔 사람들은 롯의 제안을 거절하고 롯을 밀치고 문을 부수려고 했어요. 이때 천사들이 롯을 얼른 집 안으로 끌어들이고 문 밖의 무리들의 눈을 어둡게 했다고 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천사들은 소돔성의 죄악이 얼마나 심각한지 그들의 눈으로 직접 목격한 셈입니다. 음란과 폭력이 그 성을 지배하고 있고 남색, 동성연애가 보편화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롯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3절에 보면 그들에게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냈다는 겁니다. 소돔성의 죄악에 대해 이미 하나님은 멸하시기로 결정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그냥 두지 않습니다. 성경은 죄와 죄에 대한 심판에 대해 대강 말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로마서 1장 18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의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라고 했습니다. 불의에 대해 하나님은 진노하신다는 겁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의 죄에 대해 심판한다는 것은 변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개인적일 수도 있고 한 지역, 한 나라일 수도 있습니다. 또 전 우주적인 심판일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은 어떤 이야기거리나 비유가 아니라 실제적인 것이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정말 그럴까? 의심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우습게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실제적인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 시대 때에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노아 홍수 심판은 무슨 전설이나 신화가 아닙니다. 이 세계 역사 한가운데 일어난 실제적인 사건입니다. 또 소돔과 고모라 성을 유황과 불로 심판하는 것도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이런 심판의 사건들은 마지막 날에 일어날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역사 한가운데 분명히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 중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우습게 여기고 그냥 죄 가운데 살다가 어느 날 자신이 지은 죄를 다 해결하지도 못한 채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지옥의 영원한 형벌을 피할 길이 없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먼저 심판의 메시지를 들은 롯의 태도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천사들은 롯에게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이곳을 멸하실 것이다. 그래도 롯은 하나도 심각해지지를 않았어요. 소돔성을 빠져나가서 구원을 받아야 되겠다고 하는 마음이 별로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천사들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희미하게 말해서가 아닙니다. 천사들이 롯을 재촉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여러분, 15절에 있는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여기에 보면 천사들이 롯을 재촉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롯은 어떻게 합니까? 16절에 보면 롯은 지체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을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는 분명히 심판의 메시지 소돔의 멸망에 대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결단하지 못한 채 머뭇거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롯이 심판의 메시지 앞에서도 지체하게 되었을까요? 제 생각에는 아마 심판의 메시지가 롯에게는 현실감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소돔성을 멸망시킬 것인가? 글쎄, 이렇게 살기 좋은데. 또 이런 추측도 가능합니다. 1절에 보면 롯이 성문 앞에 앉아 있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당시 성문은 재판하는 장소, 사업상의 거래가 있는 장소입니다. 다시 말해서 롯이 성문에 앉을 수 있었다는 것은 당시 그가 소돔성에서 상당한 위치에 있었던 사람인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롯은 소돔성에서 사람들의 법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기도 했고 사업상의 문제나 거래를 해결해 주기도 했던 당시 그 성에서는 명망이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소돔성이 비록 죄악의 도시였지만 롯에게는 중요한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자신의 삶의 터전을 떠난다는 것은 쉽지 않는 일입니다. 어쩌면 그래서 주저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더군다나 롯은 이미 소돔성의 문화에 익숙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말은 그가 진리와 공의, 의에 대해서 몰랐다는 말이 아닙니다. 베드로후서 2장 7절에 보면 롯은 소돔성의 무법성과 음란성 때문에 고통을 당했다고 그랬어요. 아마 그는 소돔성에 살면서 소돔 사람들의 삶의 방식 때문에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음란해서는 안 된다 라고 생각했을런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롯 자신이 소돔성에 사는 것은 그다지 불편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사들이 전하는 심판의 메시지가 오히려 그에게 부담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꼭 소돔성을 떠나야 하는가? 정말 하나님이 이 성을 멸망시킬까? 아니야. 그냥 단지 경고일 뿐이야 라고 생각했을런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왠지 롯의 이런 모습이 어쩌면 우리들이 살고 있는 미국 사회와 비슷하다고 하는 생각이 저 혼자의 생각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미국은 청교도 기독교 정신 위에 세워진 나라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미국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너무 멀어져 있는 듯합니다. 교회는 문을 닫고 더 이상 사회를 향해서 복음을 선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교인들이 입을 모아서 말세야, 세상이 큰일이야, 이래서는 안 돼 라고 말합니다. 세상이 이러다가 심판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기는 하지만 세상을 변화시킬 힘이 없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해 본다면 그것은 구원과 심판의 메시지가 희미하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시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천국과 지옥을 잃어버렸습니다. 지옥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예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잊고 삽니다. 오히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냥 자기를 가만히 내버려 두라고 말합니다. 전도해라, 이런 영혼을 위해 기도해라는 설교가 부담스럽고요. 회개해라, 그렇지 않으면 지옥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그런 설교는 왠지 듣기가 거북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그런 구원의 심판의 메시지가 희미해지면서 교회는 영적으로 급속하게 무기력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보십시오. 롯의 이런 영적 분위기는 롯의 사위나 아내에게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롯은 딸들과 정혼한 그의 사위들을 찾아가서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을 떠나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사위가 될 두 사람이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롯의 이 말을 사위들은 어떻게 들었다고요? 농담으로 여겼더라 그랬어요. 구원과 심판의 메시지를 그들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롯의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사가 들려준 심판의 메시지가 롯의 아내에게 현실적으로 들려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말씀을 이해하지 못한 것은 분명히 아닐 텐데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경고한 천사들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는 뒤를 돌아보다가 그만 소금 기둥이 되고 맙니다. 성도 여러분, 심판의 메시지는 농담이 아닙니다. 롯의 사위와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농담 정도로 알아들었다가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말씀은 롯의 이야기를 통해 세상 속에 빠져서 영적으로 무기력한 이 시대의 성도들을 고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교회에 닥친 위기 중에 하나는 바로 구원의 심판의 메시지가 희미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구원과 심판의 메시지가 분명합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했다는 사실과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그대로 믿고 있습니까? 어떤 일본 교회 목사님이 일본 교회가 성장하지 못한 이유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우리는 한국 교회 성도들처럼 열심을 가지고 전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사생활을 침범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되도록 상대방의 기분에 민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를 하면서도 상대방의 감정을 해치지 않도록 하고 상대방의 삶의 분위기를 파괴할까 염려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를 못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참 예의 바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의는 바르지만 사람들을 구원할 능력은 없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보다 훨씬 빨리 복음이 일본에 들어왔지만 일본의 기독교는 아무 힘이 없다는 겁니다. 물론 예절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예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생명입니다. 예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지옥 가게 내버려 두지는 마십시다.
우리는 또한 본문에서 롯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열심을 보아야 합니다. 소돔성을 멸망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본래의 마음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돔성에 천사를 보낸 것은 하나님께서 소돔성의 죄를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 제 생각으로는 아마 하나님은 천사들을 소돔성에 보내 어떻게 해서라도 그 성이 구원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찾아보시도록 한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이 의인 50이 있다면, 아니 의인 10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용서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천사들을 보낸 것은 어쩌면 의인을 찾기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본문을 주의해서 보면 아주 특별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소돔성을 심판할 하나님의 시간이 임박해지자 천사들이 급해진 겁니다. 여러분, 16절에 있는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여기에 보면 롯이 지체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15절에 나오는 천사들이 재촉했다는 말과 비교가 돼요. 천사들은 재촉했지만 오히려 롯은 지체했습니다. 롯이 수동적이라면 오히려 천사들은 적극적입니다. 천사들은 얼마나 급했던지 양손을 다 사용해서 롯의 가족들을 끌어냅니다. 여러분, 천사들이 롯의 가족들을 소돔성에서 끌어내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사실 여러분, 누가 더 서둘러야 합니까? 당연히 롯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더 급하다고 말합니다. 17절에 보면 소돔성에서 그들을 이끌어낸 천사들은 다급해서 롯에게 구원의 길을 알려줍니다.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그랬더니 여러분, 롯이 뭐라고 말합니까? 18절에서 20절에 보면 롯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내가 도망하여 산까지 갈 수가 없나이다. 그리고는 소알이라고는 성읍을 가리키면서 보소서, 저 성은 도망하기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로 그곳에 도망하게 하소서. 마치 롯은 천사와 흥정하듯이 산으로 가기는 힘드니까 가까운 소알성으로 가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천사는 어떻게 말합니까? 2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어서 천사는 그리고 속히 도망하라. 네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느니라.
놀랍지 않습니까? 롯의 가족을 구원하기까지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롯의 가족을 구원하는 것이 사실은 소돔성의 심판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기어이 롯의 가족을 심판에서 구원하는 것이, 이것은 하나님에게 그 어떤 것보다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기어이 롯을 소돔성에서 구원해내고야 맙니다. 롯을 소돔성에서 구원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는 우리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듭니다. 사실 인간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일방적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스스로 넘쳐서 우리 인간들이 죄 때문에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로마서 5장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마지막으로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롯의 가족을 구원하는 사건이 아브라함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은 소돔성을 멸하기 전에 일부러 아브라함에게 소돔성이 멸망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간절하게 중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 소돔성의 죄를 확인하고는 그 이튿날 유황과 불로 소돔성을 멸하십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롯과 그의 가족을 구원해 내셨어요. 여러분, 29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 내보냈더라. 보십시오. 아브라함을 생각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아마 아브라함은 그날 밤 잠을 제대로 이룰 수가 없었을 겁니다. 소돔성에 있는 조카 롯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그는 날이 밝아오자 일찍 일어나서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그 자리로 가서 소돔성을 바라보았어요. 그때 연기가 옹기점 연기처럼 치밀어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멀리 서서 소돔성을 바라보고 있는 아브라함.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 아브라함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끈질기게 조카 롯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롯이 어떻게 되었는지 안타까운 마음으로 소돔성에 있는 곳을 바라보는 아브라함의 모습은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슴에 구원과 심판의 메시지가 분명해야 합니다. 기어이 우리를 구원하고 하여 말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열심, 롯을 위해 열심히 중보기도 하고 그리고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소돔성을 바라보고 있는 아브라함을 우리는 추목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의 마음에 다시 구원과 심판의 메시지가 분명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소돔성을 바라보는 아브라함처럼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 눈물 흘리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간직해 보면서 다음 세 가지 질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들으시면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둘째로, 여러분은 어떤 결정에 대해 지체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셋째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열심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너는 너라서 좋고 나는 나라서 좋은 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